적으로 얘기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이런 좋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전파하고자 이렇게 여러분들 외부에서 강의하면서 여러분들 뵙고 있다. 간략하게 먼저 말씀드리고요. 이력적으로는 아마 뒤에 이제 제가 한 시간 정도 강의하고 그럼 다, 그 다음 한 시간에는 송진원 노무사님이 이제 강의를 해주실 거고, 간략하게 그냥 노무사 시고 그 다음에 이전에 모 그룹 대기업의 인사팀에서 지주사에서 채용 설계를 담당하셨던 분이고 지금 이제 한국직업방송에 출연을 하고 있고요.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씨제이 제일제당에서 사월 칠일까지, 작년 사월 칠일까지 근무를 했었고, 그 다음에 지역방송에 지금 고정적으로 출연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럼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실 오늘 오게 된 프로그램이 뭐 고용노동부에서 주관하는 중소기업 탐방 프로그램이지만 회사 이름이, 회사가 정해져 있잖아요. 어떤 회사죠? 네, 윌로펌프죠. 윌로펌프에 대해서 혹시 잘 아시나요? 어, 모르시니까 이제 오늘 프로그램 통해서 이제 잘 아시려고 왔겠죠. 그러면 제가 <laughs> 좀 자세히 좀 알려드려야겠네요. 네, 저, 저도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을 같아서 좀 저도 좀 공부를 했어요. 그래서 여기 뭐 별건 아니지만 이렇게 관련해서 스크립트도 좀 준비를 해왔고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많은 윌로펌프에 관련된 정보를 좀 드리고, 또 윌로펌프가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향후 뭐 이 프로그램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그런 회사의 취업을 지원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린 프로그램이니까 그런 부분에서 많은 도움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일단 간략하게 기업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중요한 거는 백삼십 년 전통의 독일계 회사라는 점이 좀 중요하고, 외국계라는 점이 좀 중요하겠죠. 외국계. 일반적인 한국 그 그룹사나 뭐 중소, 중견기업이 아니라 외국계라는 점이 좀 중요한 부분이 있고, 그 윌로의 본사적인 부분에서는 천팔백칠십이 년부터 그 펌프 및 펌프 시스템을 제공하고 그런 것들을 글로벌 체인에 전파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윌로 펌프는 그 윌로 펌프의 한국 법인이고, 이제 여기 개요해 보시면 알겠지만 연매출 이천억 달성과 스마트 오토메이션, 라인 구축, 제품 개발 생산, 서비스 전반에 걸친 디지털화를 목표로 해서 굉장히 펌프라는 어떻게 보면 좀 딱딱하고 시스템화되어 있는, 시스템화라기보다는 좀 뭔가 설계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펌프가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잖아요. 그냥 설치형 형태의 그런 에스오씨라고 생각을 하시는데, 그런 곳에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해서 스마트화하는 곳에 약간 디지털 기술도 접목하고 있는 그런 회사로 볼 수 있겠습니다. 현재 직원 수는 삼백 명 정도로 돼 있고요. 기업 사업 분야 간략하게 보시면은 생활 및 산업용 펌프 제조, 기업 대표 제품, 어, 기업 사업, 그 다음에 대표 제품은 고효율 펌프, 기업 사업 현황은 가뭄으로 인해서 심층용 펌프 매출 증가로 흑자를 누리는 중이에요. 이제 뭐 아무래도 국, 국내 상황 같은 경우 뭐 이건 글로벌적으로 마찬가지지만 세계 기후가 이제 불안정한 부분들이 많이 있죠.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법한 것들은 뭐 엘니뇨 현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속칭 이제 많은 대량 작물 재배를 하는 곳들, 뭐 브라질이라든지 호주 이런 곳들, 특히 우리나라도 어쨌든 농경을 기반으로 하는 사회고 또 주식이 쌀이기 때문에 이 펌프의 기반 설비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윌로펌프 같은 경우는 그렇게 가뭄, 기후변화에 따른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은 반대적 이익을 또 얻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동종업계 기업만의 강점이라고 하면은 서비스 센터가 국내 최대 백사십여 곳에 빠른 대응의 강점. 그래서 여기 오다 보니까 어, 그 아무래도 펌프 대리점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것들을 판매하는 곳들, 뭐 철물점이라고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것들이 좀 보여서 봤는데 윌로펌프를 그렇게 관리하는 곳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 윌로펌프, 펌프, 뭐 전문점 뭐 이렇게 해서 보는 곳들이 있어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다고 하면 나중에 좀 나가 보시면은 그런 곳에서 또 윌로펌프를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기업의 사회적 활동으로는 봉사단이 있고 사회공헌 활동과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가치적으로 좀 본다고 하면은 여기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이 나와 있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뒤에도 나오겠지만 이천십사 년도 부산에서 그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 선정이 됐었어요. 그래서 추후에 또 자세한 설명이 드리겠지만 그 본사가 부산에 있고 서울에는 마케팅이라든지 영업팀이 이제 서울에 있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여러분이 좀 명확하게 아셔야겠죠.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인정받는 회사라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